성경을 보시면 남편들아 아내들아 하면서 따로따로 이렇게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지 않습니까? 왜냐하면 서로 서로가 다르기 때문에 아내가 들어야 될 말씀이 있고 남편이 들어야 될 말씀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. 여자들은 항상 남자들은 이래야 돼 라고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고, 이 남자들도 여자들은 이래야 돼 라면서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런 갈등이 발생한다라는 것입니다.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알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. 다른 것은 틀린 게 아닙니다. 오히려 나와 달라서 매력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서로에게 맞춰가는 거예요. 서로를 이해가는 거예요. 결혼은 뭐냐? 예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볼 줄 아는 거예요. 상대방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기꺼이 희생해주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희생하고 존중해줄 때 가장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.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라는 이 영화의 가장 유명한 대사 중에 이런 대사가 있죠. You make me wanna be a better person. 당신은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들어줘요. 남편이 아내를 죽도록 사랑하시고 아내는 남편을 칭찬하고 존경함으로써 건강한 가정을 만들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